자, LAW컨설팅 60 다음 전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보세요?
예, 여보세요? 예.
네, 어떤 문제로 전화 주셨죠?
아, 채무 관련돼서 문의 좀 드리려고요.
네, 말씀해 주세요.
아, 저기 3년 전에 전세 계약을 했는데 주인도 없는 상태에서 이제 등기도 안 난 상태에서 저기 아파트 건설사랑 전세 계약을 했어요.
네. 네.
근데 한 1년 뒤에 이제 아파트가 부도가 나고, 아, 아파트가 부도가 나고 저희 집이 이제 그 압류가 됐어요.
음. 네네.
그래서 건설사 사장이 아, 집을 자기가 원래 집 비용은 3억 4천이었어요. 근데 거기에 뭐 압류 소송 비용 해가지고 3억 2천만 원 집을 살 수가 있더라고요.
네네. 네.
그래서 2천만 원은 그 아파트 사장이 자기가 줄 테니까 그 나머지 비용 부담해서 집을 사라. 안 그러면 뭐 전세금이 다 날아간다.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집을 사게 됐어요.
네.
근데 2년에 걸쳐가지고 그 아파트 사장이 2천만 원을 주기로 했는데 지금 1원 한 푼도 입금이 안 돼 있거든요. 근데 전화를 해서 입금해달라 그러면 말은 알겠다고 하는데 전혀 입금이 안 되고 있는데 제가 법원에 가서 지금 뭐 명령 신청을 하는 게 나은지 변호사 통해서 이제 소송을 진행하는 게 나은지 어떻게 하면 돈을 받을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고 싶어서요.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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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, 알겠습니다. 아, 요즘에 이렇게 집 문제로 전화하시는 분들 참 많잖아요.
네.
이 대한민국 모두의 이 고민인 것 같습니다. 자, 전세로 들어갔는데, 아니, 우여곡절 끝에 집까지 샀어요. 근데 고민거리는 더욱더 깊어진 것 같습니다.
네.
우리 김진성 변호사와 말씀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네, 김진성 변호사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예,
일단 몇 가지 좀 여쭤볼 게 있는데요.
네,
혹시 이제 결론은 이 건설사 사장님과 2천만 원을 서로 받기로 했는데 2년에 걸쳐서 그거를 아직 지금 지급하지 않았다는 것 때문에 지금 고민이신 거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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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증도 다 받아놨거든요.
아, 공증도 받으셨어요?
예, 예,
아, 그러면 제가 여쭤볼게요. 이 공증을 받으실 때요. 건설사 사장님하고 미리 작성하신 거를 공증사무실 가서 공증 받으신 거세요?
예,
아니면 두 분이 그냥 가시고 공증사무실에서 공증 문서를 작성하셨어요?
예. 아, 저기 신랑하고 직접 공증 사무실 가서 거기서 작성한 거예요.
어떻게 하셨나요? 아, 그러세요? 아, 그리고 제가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.
예,
그 공증문서 작성하실 때 그 채무자를 건설회사로 하셨나요?
예, 예.
아니면 건설회사 사장님으로 하셨나요?
사장 이름으로요.
아, 사장님으로요? 아, 건설회사로 하신 건 아니시고요.
개인, 예.
네?
건설회사로 하신 건가요? 아니면 건설회사 사장님으로요?
아, 예, 아니에요. 그건 아니에요.
네.
예, 예, 예.
아, 제가 이제 일단 주신 그 상담하신 내용으로 제가 안내 말씀 드릴게요.
네,
지금 상황에서 결과적으로 지금 상담자분께서 받고 싶은 2천만 원은 건설사 사장님하고 관계인 거잖아요. 근데 다행히 지금 공증을 받아놓으신 게 되게 중요합니다.
네,
예,
음.
네,
공증이라는 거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사회생활을 하면서 법률 행위를 공적으로 증명하는 행위인 거거든요.
네.
그 공증에는
예, 예.
음.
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당사자들끼리 공증인들, 즉 뭐 이제 공적으로 증명하는 공증인들 사무실 가서 거기서 작성하는 공정문서라는 게 있고요.
음.
그냥 그게 아니라 미리 작성해 놓은 걸 가서 그거를 진정성립을 인정해달라고 해서 사서증서 인증이라는 게 있고요.
음.
또 전자문서 인증이라는 게 있는데 다행히 지금 상담해 주신 분께서는 미리 작성해서 다 사인 서명날을 한 게 아니라 공증사무실 가서 직접 공증인 보고 작성해달라고 문서를 작성해서 했기 때문에 아마 특별히 지급명령이든 소송이든 필요 없고요. 그 공정문서를 가지고 공증사무실에서 집행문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걸 발급해달라고 하시고 그걸 가지고 바로 강제 집행하실 수 있으세요.
아, 아, 그래요?
네, 네. 그러니까 별도의 소송이나 지급명령 신청 필요 없습니다.
근데
제가 보기에는 그 공정문서라면 그걸 가지고 바로 강제집행 가능한데요.
아, 네,
다만 제가 두 번째로 물어본 게 뭐였냐면 그 채무자가 건설사였느냐 건설사 사장이었느냐 제가 왜 물어본 거냐면 지금 말씀하신 걸 제가 들어보면 건설회사는 이미 부도가 난 상황이거든요.
예,
그래서 이 상황에서 공정문서를 채무자를 건설사로 했다면 부도난 상황이기 때문에 회사는 없어진 거거든요.
네. 음.
건설사 사장님을 상대로 그 채무를 등록하셨기 때문에 건설회사 사장님에 관계된 재산, 뭐 부동산이라든가
네, 네,
음.
동산, 뭐 기타 뭐 유가증권 거기 가서 바로 강제집행하실 수 있으니까 뭐 굳이 지급명령이나 뭐 소송 등을 하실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.
네.
예, 오늘
음.
아, 그래,
상담하신 분은 상당히 즐거우시겠습니다.
네.
모든 게 가장 유리하게
아,
네,
음.
이렇게 했기 때문에 공증도 해놨고, 그
네.
네, 네,
다음에 또 사장님 그 개인 명의로 이걸 했기 때문에
음.
네,
그 뭐 100% 승소하는 건가요? 이거 가능한가요?
네. 근데 이제 뭐 이제 재산이 있으셔야죠. 건설사 사장님도 재산이 있으셔야
예,
아.
이거는 이제 현실의 문제인 거거든요.
예,
뭐 법률적인 문제가 아니라 그 소송을 이기셔도 실질적으로 그 채무자가 돈이 한 푼도 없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.
그렇군요. 음.
예,
그래서 실제로 소송은 이겼는데 돈을 못 받는 경우가 너무 허다합니다.
음.
그래서 그렇지 않기를 좀 저도 바라긴 하는데, 그리고 또 여기서 또 한 가지 또 말씀드릴 게 있냐면 있는데 대부분의 분들이 보통 그 크지 않은 건설업체나 큰 어떤 사업체 같은 경우에 그 사장님하고 그 회사를 동일시하는 경향이 있으세요.
아. 네.
예.
그러니까 회사랑 거래해야 될 뭐 어떤 거래 관계인데 그분 계약서는 결국 그 사장님하고 쓰는 경우도 있고, 사장님과 개인적인 관계에 있는 문제인데 결국 계약서에는 회사와 결의한 것처럼 그 문구가 되어 있는 것도 있고, 근데 저희 법률상으로 보면은 회사와 회사의 대표에서는 엄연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.
아. 음. 네.
그래서 나중에 그 어떤 그 채권 채무 관계는 회사와 관계된 건데 그 사장한테 청구할 수 있느냐? 없습니다. 반대로 사장님과 채권 채무 관계가 있는데 회사 청구할 수 있느냐?
음.
그것도 없습니다.
음.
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. 그래서 다행히 지금 상담자께서는 공증도 사장님, 건설사 사장님을 통해서 개인으로 받으셨기 때문에 그 개인 재산에도 충분히 그 관계 집행이 가능할 걸로 보여집니다. 네.
더 이상 질문 없으시죠?
아, 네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시청자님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